존재의 근원에 대한 질문들. 11. 왜 인간은 도덕을 필요로 하는가? 1. 도입. 옳고 그름은 왜 우리에게 이렇게 중요할까? 종교가 없어도 인간은 자연스럽게 옳고 그름을 구분하려 합니다. 정직해야 한다. 남을 해치면 안 된다. 약자를 돕는 것이 옳다는 감각은 문화와 시대를 넘어 반복됩니다. 이런 보편성은 질문을 낳습니다. 도덕은 왜 인간에게 이렇게 깊게 새겨져 있을까? 본론. 도덕은 생존 논리로만 설명되지 않는다. 생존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도덕은 오히려 불리할 때가 많습니다. 남을 속이는 것이 이익일 수도 있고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비도덕적 행동이 더 빠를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잘못하면 양심의 불편함을 느끼고 타인의 고통 앞에서는 이유 없이 마음이 움직입니다. 도덕은 이익 계산을 넘어서는 감각처럼 보입니다. 3. 본론은 비종교적 관점에서 도덕의 기원을 설명하려는 시도들. 1. 진화론적 설명. 협력하는 집단이 생존에 유리했기 때문에 도덕이 생겼다는 견해. 그러나 개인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도덕을 지키는 이유는 충분히 설명되지 않습니다. 2. 사회계약 이론. 도덕은 사회 질서를 위한 합의라는 관점. 하지만 사회가 보지 않아도 죄책감을 느끼는 이유는 남습니다. 3. 공감 기반 이론. 공감 능력이 도덕의 뿌리라는 주장. 그러나 공감만으로는 정의, 의무, 보편적 원칙 같은 고차원 도덕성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이처럼 도덕은 하나의 단순한 기원으로 환원되지 않는 깊은 구조를 가집니다. 4. 본론. 도덕은 세계가 옳아야 한다는 믿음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도덕을 필요로 한다는 것은 세계가 단순히 힘의 논리나 혼돈이 아니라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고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자연스럽게 다음을 기대합니다. 정의는 이루어져야 한다. 악은 결국 드러나야 한다. 선한 행동은 가치가 있다. 이 믿음은 종교와 무관하게 거의 모든 인간에게 공통적입니다. 결론. 도덕은 인간 존재에 깊이 새겨진 본성이다. 도덕은 단순한 문화적 합의나 사회적 규칙을 넘어 인간 내면 깊숙이 자리한 본성입니다. 우리가 옳고 그름을 고민한다는 사실 자체가 인간이 세계를 단순한 혼돈이 아닌 판단 가능한 세계로 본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도덕 감각의 뿌리를 더 깊이 성찰하며 인간과 세계의 근원적 의미를 탐구하는 지혜를 얻으시기를 소망합니다.